Hello.
아,
야, 아니 근데 오늘 여기 뭐 하나 봐. 오늘 셋이서 릴로완 골프장 왔는데 원래 이렇게 차가 안 많은데. 야, 근데 이거 토너먼트면 우리 게임 못 할 수도 있는데. Hello. Can I play today?
Yeah, sure.
Tournament?
Yes.
Should I join?
Yes, sir. We will give you discounted rate. <laughs> Okay. Sir, may we have your names, please?
사람이 없네.
Okay, at the back.
우리 그러면 대회 나가는 거네?
데뷔전.
<laughs> 근데 사람이 없네. 한 10명 정도밖에 없네.
그럼 저희가 1등 할 수 있는 거예요.
참여한 사람이 이거밖에 없는데.
And for your souvenir, sir.
오, thank you.
Thank you so much Free.
How much? Free?
Free, complimentary. Yes. Delicacies.
What's this?
This is Peligan.
필리건? What's that? 아, 이거 멀리건이네. <laughs> 필리핀이라 필리건인가 봐.
Full stuff, and you can
Raffle stop. Just write your name, then yeah.
오. 차 줄 수도 있나 봐. 아, car?
Car for hole in one.
홀인원.
오, 야, 홀인원 오늘 차 가져갈 수 있어.
많거든요.
And not just that.
야, 하여튼 홀인원 하면 오늘 차 받아가는 거야.
오케이.
지금 엄청 어이없이 갑자기 <laughs> 토너먼트에 join해가지고 골프 치고 있어. 오늘 홀인원 하면 차를 준다고 하니까. 야, 근데 오늘은 이거 막 공 만지고 이런 거 아예 못하겠다. 그지?
그냥 조졌다고 봐야지.
120개 치겠는데. <laughs> 오케이, 오늘 제가 홀인원을 한번 해보고 돌아오겠습니다. 야, 홀인원 하면 이거 주네. 아, 홀인원 한번 해보자. 아, 나 이런 경험 처음이다, 진짜로. 졸라 웃긴다. 저희 졸지에 세 명이 골프 대회를 참가했어. <laughs> 와, 재밌겠네. 야, 진짜 잘 한번 쳐보자. 우리 혹시 몰라, 1등 할 수도 있어. Hello.
Good afternoon.
My name is L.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파이팅. 홀인원.
이거 지금 대회라서 공 아예 못 건들게 하고 막 지금 파3 one on 했는데 저 이거 지금 거리를 잰다.
Okay.
뭐 이거 되면 뭐 주나 근데? 버디는 못할 것 같고 너무 멀어. 갑자기 무슨 골프 대회를 이렇게 이름을 적었어요. 어이구. 지금 근데 one on 한 사람이 나밖에 없네. 제가 1등 할 수도 있겠다. 야, one on 한 사람 나밖에 없어. 나 뭐 받을 수도 있어.
On.
Right. 깜마이.
Yeah. Because you see this ball? Yeah. Too big.
오케이. 자, 버디 펫 갑니다.
Yeah.
자, 버디를 한번 가보자. 내리막. 아하.
알까비. 어디가 어디가?
아이.
파5 파5 two on.
여기로 한번 가자. 대회다.
<laughs>
버디 날랑.
아니 버디펫 바로 가요.
버디 펫.
아, 이건 넣어야지.
자, nice par. Nice par.
아, nice 파.
아씨!
자, 저희 진짜 공식 대회 참여 중입니다. 지금 여기서 홀인원 하면은 와, 혼다 차준대요.
맞바람 내리막. 맞바람의 내리막이야. 근데 이거 길게 쳐야겠다.
180야드.
자, 180야드. 내리막과 맞바람을 감안해서 저는 7번 때리겠습니다. 홀인원.
All in one.
자, 홀인원 하면 우리 차 받습니다.
형, 이거 차 대면 내가 너 줄게.
아싸.
오.
그럼 제가 제 어코드 드릴게요.
<laughs>
<laughs>
자, 간다. 홀인원.
과연 그는 홀인원을 할 수 있을까?
야, 이거 뭐라고 긴장되냐?
야, 이거 찍고 하늘로 한번 샥 갔다가 들어간 척으로 한번 연출하는 거 어때?
<laughs>
이미 오디오가 다 녹음돼서 안 돼요.
잘라야지. 졌어!
아하.
졌어!
아하.
아이하이.
벙커.
어김없이 찾아온, 자, 홀인원. 와, 이번엔 뭐야?
야, 이번에 픽업 트럭이야.
와, 픽업트럭 미쳤다.
와, 나 이거 진짜 하고 싶다.
아, 이건 가능하잖아요.
나 진짜 하고 싶다.
얼마 안 멀잖아요, 그죠?
아, 근데 진짜 한 번 됐으면 좋겠다. 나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봤거든? 오! 가자, 픽업 트럭.
좀 더 계속.
오, 좋은데.
내려와.
Green.
맞고.
More. Mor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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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와, 씨.
와!
어이, sayang.
와! 와!
이 정도면 개깝이다.
아, 진짜 아까웠지.
그래도 nice on, 그래도 nice on.
와,
아, 아깝다.
진짜 아깝다.
이번 타자 김지훈, Let's go.
야, 난 카메라 들지 마. 자꾸 카메라 들어 오른쪽 가. 아이.
자, 픽업 트럭 한번 가보자.
그럼 드라이버 쳐.
야, 드라이버 쳐, 그럼 한결아.
드라이브 쳐도 돼요?
오, 쳐도 돼. 드라이버 쳐.
야, 얘 튜브가 없는데?
어깨라 드라이브?
그러네. 지금 150야드를 드라이버 치는 이한결 선수. 여자들은 여기서 드라이버 치지 다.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거 차 대면 나 줘. 좋아!
갔어!
내려와!
가자!
내려온다, 내려온다. 우와! 아! 야, 이거 아깝다, 씨. 아, 진짜 아깝다.
요만큼 지나갔다, 요만큼.
들어갔으면 진짜, 진짜 미치는 건데, 그지?
증거도 있어. 오케이.
터진 소리 났는데?
아니, 이게
맞았으면 맞았어.
자, 어느새 이제 마지막 홀 18홀 돌고 있습니다. 아, 달도 떴네요. 와, 이 골프가 체력적으로 엄청 힘든 스포츠네. 와. 형님들 마지막 홀인데 어떻게 인사 한마디씩 해주세요.
골프 은퇴합니다.
<laughs>
와, 후반전 굉장히 잘 맞고 있어요 지금.
야, 후반 진짜 잘 치는데?
그지? 야, 후반 다 살았어.
그러니까.
야, 후반 다 죽었어. 오, 세이브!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와! <laughs> Very good이다 이거.
아, 이제 18홀 다 돌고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아, 아까 홀인원 했으면 2차랑 2차 둘 다 갖는 건데, 까비, 까비. 아까 진짜 아까운 샷 나왔거든요.
난 안 아까비.
<laughs>
립톤. 아이스 달려?
게토레이 purple please.
Ice please.
와, 뭐야. 익숙한 이 수나리아 처음처럼.
소주 please.
와.
지금 팔라완 푸에르토 프린세사에 사는 네.
뭘 찍고 있는 거야?
일단은 다 만져.
레오 라이 커플이.
아, 해적왕 TV?
아, 그럼요. 이거 해적왕 TV에 올라갑니다. 저희는 술을 얼큰하게 취해서 여기 세부에 온 거는 우리 라인님께서 이제 생일이셨대요. <laughs>
여보 생일 축하해요.
고마워.
그리고 그러면 찍는데 뽀뽀라도 한번 해야지 않을까?
생일 기념으로 오셔가지고 제 여행 갔다가 어떻게 이렇게 만나게 된 소중한 인연인데, 그래서 지금 술 한 잔 거하게 먹고 3차를 이제 갈 겁니다 또.
라스고 3차.
아, 저희 솔직히 해적호핑 하러 왔어요. 해적호핑 진짜 너무 최고 대박.
대박이죠?
네. 그 한 번만 타본 사람은 없다.
없다.
네.
그러면 제가 지금 푸에르토 프린세사에 대해서 홍보할 시간 3초 드릴게요. 1, 2, 3.
야!